여기 안에 이런 게 있어.
뭐가 있어?
이거는 색연필하고, 음, 뭐지? 한번 우선 뜯어볼게. 이런 팔찌 같은 것도 있는데, 이거는 뭐 만드는 것 같고, 와, 이거 클레이네.
갑자기 햇빛이 너무 세고 그리고 바람도 너무 흐르고 그래서 너무 헷갈리는 날씨 느낄 수 있어요 맨날. 세 번째 문제는 공식 언어는 독일어다.
음.
맞을까요?
그게 무슨 말이야?
틀릴까요?
우리나라는 한솔아 한국말 쓰지?
응.
그거
우리 한솔이 고생 많다.
아!
한별도 잘하고 있어.
야, 너 폐가 조금 풀이 묻어도 돼.
자, 뭐 하고 있어요?
음, 탈출하고 있지.
어떤 거 색칠하고 있는 거야, 한솔아?
나이들.
나 풍차 날개.
풍차 날개.
왜?
어떻게 하는 건지 보는 거야. 그렇게 조립한대?
아, 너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, 그 다음.
어떻게 하는데? 저게 어떻게 날개가 연결이 돼?
이거?
이쪽에다 양계를 꽂는 것 같은데, 내 생각.
너네 지금 뭐 하는 거야, 한솔아?
둘이 똑같이 나누는 거야.
어허, 한별이도 저렇게 반 나눠주는 게 좋아?
검은색.
응? 한별아, 반 나눠주는 게 좋아, 언니가?
응.
왜?
나는 나도 할 수 있고, 언니도 할 수 있잖아.
그렇구나. 그거 찰흙으로 어떻게 만들 건데, 뭐 할 거야?
우리 풍차를 꾸밀 거야, 얘.
어떤 계획이 있나요? 어떻게 꾸밀지 생각 중인가요?
아니, 나 이미 생각 다 했어.
나도.
으흠. 야, 어, 울럭불럭 무늬도 내고, 응?
이거 내 아이디어야.
뜨뜻해.
그래서 한별이가 따라했어.
그렇구나. 우와, 우와.
응. 내 것도 찍어봐.
찍었어.